손으로 빼는 거.
좀 하네.
나 이거 내가 손으로 자꾸
손으로 해야 되죠. 와, 맛있다.
음,
이런 카레는 처음 먹어봐.
응. 북해도식이래. <laughs> 일본 약간 뭐, 좀 지방마다 다르.
아, 음, 너 가지 좋아해?
음, 음. 너 뭐 안 먹니?
나? 브로콜리.
응, 그래? 브로콜리 아예 안 먹어?
응, 그냥 안 먹어.
아, 그럼 줘.
먹을 거야?
응, 브로콜리 좋아해. 음,
음, 맛있어?
브로콜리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응, 너무 맛있어. 아니, 카레.
어, 입이 튀었다.
아!
역시.
사이즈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좋다.
야, 네가 왜 놀란지 알겠다.
응.
와, 미쳤다.
사람도 죽이겠는데? 사람도 죽이겠어.
크게 말해줘.
사람도 죽.
아, 맛있겠다.
이건 억세가 아니다.
쓸쓸함과 잘 맞아.
네, 수고하신 분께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의 암암리 여러분들은.
얍, 얍.
야, 발 부서지겠다.
통장이요?
내 통장이요.
그러니까 왜 통장이냐고.
아, 후원.
왜, 왜 통장?
<laughs> 아니, 이십, 십이월 이십오일이 크리스마스잖아. 근데 십이월 삼십일이 오빠 이백 일이야.
십이월 삼십일일?
어, 삼십 일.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은 마지막 날이고, 일월 일일은 첫 번째 날이고. 그래서 <laughs> 일주일 내내 돈 써야 된대.
지금 얼마
무섭다 무서워. 먹어봐. 휴지를 못 찾아.
빨리 좀 해줄래?
자, 오늘은 <laughs> 얼룩 제거를 해볼 거예요.
그걸 하지 마. 그거 하면 또 못 쓰게 할 거잖아.
해줘도 멘트 하지 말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성욱이 미친 것 같아.
갑자기 미쳤다, 니요.
거기다가?
아, 자, 제품 설명부터 해야죠. 이렇게. 응, 됐다.
응. 다 했어?
더 얼룩지는 거 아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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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응.
아니, 아니, 아니.
어?
물, 물티슈로 비벼, 물티슈. 야, 이거 물티슈 다 써.
이게 다야?
근데 안 지워지는 것 같은데.
야, 다,
아니 아니야. 그 계속 비비면 없어진다.
옷이 다 일어나는데?
응?
산지 이 년 됐는데.
진짜 엄마다.
오늘, 어?
오빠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다이아요.
멘트 하지 말라며, 나보고. 근데 니 왜 멘트 하는데?
아니 멘트가 아니라 오빠 얼굴이 나오면 안, 못 쓰게 하잖아.
야, 성우 근데,
멘트 해라 자.
자, 아, 됐다. <laughs> 나는 이미 끝났는데, 뭐, 씨.
성우 근데 이거 안, 근데 이거 안 지워진다.
언제지? 됐어요.
어, 안 지워진다, 이거.
오래, 근데 오래돼 있어요, 얼룩이.
그래?
언제 생긴지 몰라요. 아마 봄에 생겼을걸요.
거의 시작도
그거 내가 준 거 아니지?
정답이다.
자, 오늘은. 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돼요.
나 여러분 발 찍어도 돼?
찍으세요.
고마워 여러분.
성욱이 발도 찍어줘.
됐어.
아, 이건 그냥 뜯는 거잖아. 어, 가운데 이렇게 뜯는 건데.
희망이랑 드림이네. 어디 가고 계세요?
저요?
네.
시험 치러 가는데.
무슨 시험 치러 가세요? 손 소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시험 잘 치셨나요?
말 걸지 마세요. 아, 없다.
없어?
어.
심각하네. 브이 해줘. 어디로 가야 된다고?
시작을 어떻게 하냐? 시작해라. 그렇지. 가자.
어제 밤에 치킨 먹어가지고 원피스 입었어요. 무슨 말이게요? 얼굴도 완전 부었죠? 괜찮아요. 가볼게요.
양말까지 찍어.
음, 이렇게.
병원이 화났다.
아, 아직 안 나왔는데 실기 접수가 안 되네.
이게 직접 고맙다.
어떻게?
쉬는 것도 찍어야 돼.
고맙다고 해.
고맙다. 고마워.
발냄새 날 것 같아.
땀났다.
어, 왜 신고 있는 거야?
이게 뽑으면 바로
야, 붙었다. 대박. 붙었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못 믿겠다.
아, 알아.
너무 보세요. 이거 하려고 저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귀엽다. 아니지?
뭐 어떤 건데 생겼나?
어, 진짜. 전문가네.
처음 처음 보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너 뭘 안 튀겨 안 튀겨. 너무 맛있냐? 뭘 밑에 쓴다. 야, 저 뒤에도 있디. 다 놔둘까?
응.
어?
응?
야, 제 손 좀 봐라.
아, 팔 아파.
아프라고 들고 있네.
이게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응?
너 말고.
물이 다 떨어지는데? 휴지 가지고. 이건 됐나? 다 흘렸다.
물 나눴어. 이거 다 줘야 된다.
잘 만드는데? 잘하면 다섯 개도 하겠다.
세 개가 왜 안 돼? 네 개는 좀 힘들겠다.
세 개 우리 못했잖아, 진짜.
지금 손 떨린다.
손 달달 떨린다.
응.
어, 쩐다. 어떻게 했지?
중심만 잡아주면 된다. 쉬지 마라.
그거 해줘. 저글링.
근데 좀 번잡한데 괜찮나? 좀 움직이면서 해야 된다.
응.
아니, 탕에서 들어가서 하던가.
가만히 앉아서 못한다. <laughs> 움직이면서 해야 된다.
국장실에서.
가만히 있어서 못한다. 안 되겠다.
무게에서 뭐,
이렇게 계속 하면 되는 거야 지금.
성석주네.
아, 근데 못하겠다.
여기선 좀 그렇다.
응.
미자 흔들지 마. <laughs> 들어가야죠. 아, 그냥, 그냥 찍어. 건배사 안 해?
아, 누가 마신다.
밖에 몰라요. 아, 일단 안 찍고 있었다.
아, 혼자 마시면 재미없잖아요.
어때? 우리 없네? 벌써 없어?
네, 간장이랑 전자 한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육회는 노른자 찍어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귀엽다. 이거면 되나요?
네.
충분하신가요?
아이고, 쏘리.
아니요.
안 충분해.
아, 더 드릴까요?
아니.
<laughs> 충분하시죠?
야, 니도 유튜브 해라, 서영아. 야, 그거 편집 뭐로 해? 블로, 블로. 어? 블로, 블로. 제가 흘린 술의 양이 요 정도 되는데 이건 솔직히 좀 기분 탓이고 이제 채은이가 자꾸 서가지고 흘린 것도 있어요, 조금.
허언증 있으세요?
아, 기분 탓이에요. 이거 제가 흘린 게 아니라 채은이가 자꾸 책상을 흘려가지고.
제가 어떻게 님술을 흘려요?
책상을 흘려가지고.